뉴비가 스킬 세팅을 하다 보면 스킬룬 역시 필요하게 됩니다. 내가 필요한 스킬룬을 어떻게 구할 수 있는지 알아봅시다. 영상 더보기 혹은 영상 댓글에 각 룬의 타임라인을 설정해 두었으니 필요한 부분을 클릭해서 확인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구독 미리 부탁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질풍룬은 총 여섯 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순서대로 토벌 일 단계에서부터 육 단계까지 각 단계별로 하나씩 얻을 수 있습니다. 가디언 토벌은 하루 이 회 영원 수확을 할 수 있지만 수확 없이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수확 체크를 해제하고 반복 입장으로 얻으시면 됩니다. 패치가 되어 나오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생각보다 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고급 스킬룬은 일 단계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우르닐은 삼백이 렙 이상 제한이 있습니다. 희귀 스킬룬은 두 개 얻을 수 있고 각각 이 단계와 삼 단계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크로마니움은 사백육십 렙 이상 제한이 있고 어둠의 레기오로스는 팔백이 렙 이상 제한이 있습니다. 영웅 스킬룬은 두 개 얻을 수 있고 각각 사 단계와 오 단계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혹한의 헬가이아는 구백육십 렙 이상 제한이 있고 중감 나크라세나는 천삼백이 렙 제한이 있습니다. 마지막 전설 스킬룬은 토벌 육 단계에서 얻을 수 있고 데스칼루다 천사백십오 렙 이상 제한이 있습니다. 원정대 영지에 무역상인 덕현에게서 모험의 인장 천사백이십 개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덕현은 영지 레벨을 올리면 연구 목록에 상단 계약서 없이 자동으로 연구가 뜹니다. 루테란 동부 아래에 있는 지혜의 섬에서 거인의 심장을 얻기 위해 에포나 평판, 두키섬을 많이 하실 텐데요. 그곳에서 고급 철벽룬을 얻을 수 있습니다. N을 눌러 베른 북부 모험에서 이십 퍼센트를 통해 희귀 철벽룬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엄청 쉽죠? 로엔델 한시 방향에 있는 발푸르기스라는 섬에서 보스 라사키엘 처치 시 확률적으로 섬의 마음과 희귀 철벽룬을 얻을 수 있습니다. 베른 북부 세 시 방향의 해바라기 섬에서 위대한 미술품 오십팔 개로 얻을 수 있습니다. 미술품은 각종 퀘스트, 원정대 영지, 무역상인, 모험에서 에포나 평판 등등 다양한 곳에서 얻을 수 있는데 자세한 미술품 공략은 다음에 영상으로 다루겠습니다. 슈샤이어 모험에서 칠십 퍼센트를 달성하면 여명단의 초대장이라는 퀘스트 시작 아이템을 받을 수 있습니다. 퀘스트를 완료하면 원정대 영지에 무역상인 로안이 뜨는데 모험의 인장 이천팔백오십 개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베른 북부 세 시 방향의 해바라기 섬에서 위대한 미술품 스물네 개 보상으로 영웅 단죄 스킬룬을 얻을 수 있습니다. 미술품은 각종 퀘스트, 원정대 영지, 무역상인, 모험에서 에포나 평판 등등 다양한 곳에서 얻을 수 있는데 자세한 미술품 공략은 다음에 영상으로 다루겠습니다. 모험에서 베른 남부 칠십 퍼센트를 달성하면 칸다리아 상단의 초대장이라는 퀘스트 시작 아이템을 얻을 수 있습니다. 퀘스트를 완료하고 저택 칠 렙, 원정대 영지 오십오 렙을 달성하면 상단 계약 연구가 뜨게 되는데 완료하면 마르테에게 모험의 인장 이만 칠천 개로 전설 단죄 스킬룬을 교환할 수 있습니다.
베른 열두 시에 스피다 섬이 있는데 매일 정해진 시간에 출몰합니다. 생활 레벨 삼십에 쓸 수 있는 채광폭탄이라는 스킬이 필요하기 때문에 생활 레벨을 삼십 찍으시고 얻으러 가시길 바랍니다. 에포나 평판, 선박 검사를 칠 일간 진행하면 메데리엘의 편지 퀘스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퀘스트를 완료하면 원정대 영지에 투루가 방문하는데 그때 모험의 인장 천사백이십 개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로엔델 아제나 호감도 우호로 희귀 집중 스킬룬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호까지 필요한 호감도는 삼만 이천칠백 호감도가 필요합니다. 페이튼 모험에서 칠십 퍼센트를 달성하면 비올레의 편지 퀘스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퀘스트를 완료하고 원정대 영지 사십오 렙 달성하면 보르자와 계약할 수 있습니다. 집중 희귀와 영웅 스킬룬은 각각 모험의 인장을 희귀는 이천팔백오십 개, 영웅은 팔천백 개로 얻을 수 있습니다. 미지의 섬은 페이튼과 슈샤이어 사이에 있는데 매일 정해진 시간에 출몰합니다. 어둠의 야수왕 또는 백의 야수왕을 처치하면 낮은 확률로 섬의 마음과 스킬룬을 얻을 수 있습니다. 파티에서 입장하세요. 루테란 동부 아래에 있는 지혜의 섬에서 거인의 심장 열세 개 보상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거인의 심장 얻는 방법은 후에 영상으로 다루겠습니다. 베른 남부의 주간 퀘스트 벨리온 유적지에서 혼돈의 사선 하드를 완료하면 온전한 혈마석을 주는데 던전 앞 교수 파하트에게서 물물 교환으로 전설 집중 스킬룬을 교환할 수 있습니다. 온전한 혈마석은 혼돈의 사선 하드에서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천사백십오 렙 제한이 있습니다. 항해 모험물 사십이 개로 전설 집중룬을 얻을 수 있습니다. 교환 장소는 해상낙원 페이토에서 교환할 수 있습니다. 모험물 공략도 다음에 영상으로 다루겠습니다. 베른 북부 베른성의 에아달린에게 호감도 신뢰 달성 시 희귀 심판룬을 얻을 수 있습니다. 총 필요한 호감도는 칠만 칠천칠백입니다. 페이튼 네 시 방향에 있는 고립된 영원의 섬의 마리에게서 호감도 신뢰를 달성하면 영웅 심판룬을 얻을 수 있습니다. 총 필요한 호감도는 십만 이천칠백입니다. 모험에서 베른 남부 칠십 퍼센트를 달성하면 칸다리아 상단의 초대장이라는 퀘스트 시작 아이템을 얻을 수 있습니다. 퀘스트를 완료하고 저택 칠 렙, 원정대 영지 오십오 렙을 달성하면 상단 계약 연구가 뜨게 되는데 완료하면 마르테에게 모험의 인장 이만 칠천 개로 전설 심판 스킬룬을 교환할 수 있습니다. 베른 북부 세 시 방향의 해바라기 섬에서 위대한 미술품 사십사 개 보상으로 전설 심판 스킬룬을 얻을 수 있습니다. 미술품은 각종 퀘스트, 원정대 영지 무역상인, 모험에서 에포나 평판 등등 다양한 곳에서 얻을 수 있는데 자세한 미술품 공략은 다음에 영상으로 다루겠습니다. 희귀, 영웅, 전설 스킬룬은 카오스 게이트 보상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프로키온의 나침반을 통해 하루에 한 번 보상 획득이 가능한데 등장 알림 정보를 보고 본인의 레벨에 맞는 카오스 게이트에 참여하셔서 룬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랜덤이에요.
벨은 열두 시에 스피다 섬이 있는데 매일 정해진 시간에 출몰합니다. 생활 레벨 삼십에 쓸 수 있는 최강폭탄이라는 스킬이 필요하기 때문에 생활 레벨을 삼십 찍으시고 두키섬 퀘스트처럼 파티하시고 얻으러 가시길 바랍니다. 원정대 영지에 나오는 무역상인 덕현에게 모험의 인장 천사백이십 개로 고급 압도 스킬룬을 얻을 수 있습니다. 덕현은 영지 레벨을 올리면 연구 목록에 상단 계약서 없이 자동으로 연구가 뜹니다. 해적마을 아틀라스에 뜨는 물물 교환하는 상인에게서 해적주와 삼만 육천 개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해적마을 아틀라스의 암거래 상인 위치 확인하세요. N을 눌러 슈사이어 모험에서를 보면 십 퍼센트 달성의 희귀 압도룬을 줍니다. 가장 쉽죠? 파푸니카 알비온에게서 오르페우스의 별 세 개 보상으로 영웅 압도 스킬룬을 줍니다. 오르페우스의 별 공략은 차후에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N을 눌러 페이튼 모험에서 삼십 퍼센트 보상으로 영웅 압도룬을 줍니다. 쉽기 때문에 간단하게 얻을 수 있습니다. 비탄의 섬은 천사백십오 전설 각인서를 먹기 위해 많이 가시는데 그곳에서 많은 분들이 섬의 마음, 오르페우스의 별, 그리고 마지막으로 던전 입구 앞 엔피씨에게 전설 각인서와 전설 압도 스킬룬을 교환할 수 있습니다. 하루에 한 번 꼭 들려서 퀘스트하면서 모든 걸 다 얻으시길 바랍니다. 페이튼 모험에서 칠십 퍼센트를 달성하면 비올레의 편지 퀘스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퀘스트를 완료하고 원정대 영지 사십오 렙 달성하면 보르자와 계약할 수 있습니다. 모험의 인장 이만 칠천 개로 전설 압도 스킬룬을 교환할 수 있습니다. 에포나 평판 선박 검사를 칠 일간 진행하면 메데리엘의 편지 퀘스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퀘스트를 완료하면 원정대 영지에 투루가 방문하는데 그때 모험의 인장 천사백이십 개로 고급 풍요 스킬룬을 얻을 수 있고 모험의 인장 이천칠백 개로 희귀 풍요 스킬룬을 얻을 수 있습니다. 거인의 심장을 얻기 위해 에포나 평판 두키섬을 많이 하실 텐데요. 그곳에서 두키왕을 잡으면 고급 풍요 스킬룬을 얻을 수 있습니다. 랜덤이에요. 루테란 동부 아래에 있는 지혜의 섬에서 거인의 심장 다섯 개 보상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거인의 심장 얻는 방법은 후에 영상으로 다루겠습니다. 베른 남부 아래에 있는 블루홀 섬은 캘린더 모험의 섬 시간을 확인 후 참여하시고 보스 이아르 카야를 잡으면 영웅 스킬룬을 줍니다. 항해 모험물 서른네 개로 전설 풍요 스킬룬을 줍니다. 교환 장소는 해상낙원 페이토에서 교환할 수 있습니다. 모험물 공략도 다음에 영상으로 다루겠습니다. 파푸니카 알비온에게서 오르페우스의 별 다섯 개 보상으로 전설 풍요 스킬룬을 줍니다. 오르페우스의 별 공략은 차후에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로엔델과 파푸니카 사이에 있는 환영나비 섬에서 필드보스 아드린느를 잡게 되면 확률적으로 희귀 수호 스킬룬을 줍니다. 프로키온의 나침반의 모험섬 일정에 따라 섬이 나오기 때문에 캘린더의 모험섬 일정표를 보고 얻으시면 됩니다. 애니츠와 아르데타인 사이에 위치한 우거진 갈대의 섬에서 섬 곳곳에 보물상자가 생성되는데 보물상자를 열면 확률적으로 섬의 마음과 영웅 수호 스킬룬을 얻을 수 있습니다. 프로키온의 나침반의 모험섬 일정에 따라 섬이 나오기 때문에 캘린더의 모험섬 일정표를 보고 얻으시면 됩니다. 푸른 불꽃이 서린 칼날 퀘스트를 완료하면 영웅 수호 스킬룬을 줍니다. 카단 스토리를 모두 완료해야 하는데 방법을 올리려고 하니 너무 방대하여 유튜브에 푸른 불꽃이 서린 칼날 퀘스트 라고 검색하시면 풀 영상이 있으니 보시면서 같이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섬의 마음 오십 개 보상으로 영웅 수호 스킬룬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오십 개 공략을 어떻게 만들죠? 파푸니카 알비온에게서 오르페우스의 별 일곱 개 보상으로 전설 수호 스킬룬을 줍니다. 오르페우스의 별 공략은 차후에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개의 필드 보스에게서 희귀 출혈 스킬룬을 얻을 수 있습니다. 모든 보스는 캘린더, 필드 보스에서 출현 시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프록시마는 베른 북부 베르닐 삼림에서 출현합니다. 타르실라는 슈사이어 머무른 시간의 호수에서 출현합니다. 시그나투스는 아르데타인 갈라진 땅에서 출현합니다. 혼재의 추호는 애니츠 소리의 숲에서 출현합니다. 하르마게돈은 로헨델 파괴된 제나일에서 출현합니다. 페이튼 칼라자 마을의 루티아 호감도를 신뢰 달성하면 영웅 출혈 스킬룬을 얻을 수 있습니다. 총 필요한 호감도는 오만 칠천팔백입니다. 네 개의 필드 보스에게서 영웅 출혈 스킬룬을 얻을 수 있습니다. 모든 보스는 캘린더 필드 보스에서 출현 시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솔 그랑데는 아르데타인 아래의 알트 아이젠 섬에서 출현합니다. 강림하신 호박씨는 루테란 아래 오르비스의 섬에서 출현합니다. 엔켈라두스는 페이튼 붉은 달의 흔적에서 출현합니다. 티파니는 욘 무쇠망치 작업장에서 출현합니다. 네 개 필드 보스에게서 전설 출혈 스킬룬을 얻을 수 있습니다. 모든 보스는 캘린더, 필드 보스에서 출현 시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브리아레오스는 슈사이어 근처 얼음과 불의 섬에서 출현합니다. 아우리온은 베른 남부 아래 경류의 섬에서 출현합니다. 모아케는 파푸니카, 티키타카, <clears throat> 티카티카 군락지에서 출현합니다. 천둥날개는 베른 남부 칸다리아 영지에서 출현합니다. 이렇게 모든 스킬룬을 얻는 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너무나도 방대해서 여러 편으로 제작할까 고민했는데 그렇다면 보시는 분들이 조금 불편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 번에 만들어 보았습니다. 새벽에 정신없이 만든 영상이라 혹시라도 문제가 되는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다른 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알지?